저희 지금 전자레인지를 수리하러 가는 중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두 개가 망가져서 이럴 때쯤이면 그 스물스물 스물스물 그런 생각 <laughs> 좀 누군가가 아 이것쯤이야 하고 좀 이렇게 확 고쳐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저, 어, 그 전기랑 관계되는 거는 전구 가는 거 외에는 할 줄, 할 줄 아는 게 없다 보니까.
아, 저요? 아니, 내가 무슨 순돌이 아버지도 아니고 무슨 내가 뭐 전, 전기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저는 예체능과를 나온 사람입니다. 아.
아니, 씨이오 사장님은 뭐 할 줄 아시나? 근데도 거기를 직접 다 하셨잖아. 만드셨잖아, 오히려 막.
씨에오 동생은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어쨌든 저는
응. 해서 갈고 닦은 실력.
아,
아, 자기도 해봐. 늦지 않았어.
아, 일단은 고치러 가봅시다.
어, 가는 사이에 짧으니까, 어, 짧은 정보, 간단한 거, 누구나 알지만 놓칠 수 있는 정보, 뭐 이런 거를 뭐 얘기해 보겠다. 그래서, 음,
아, 또 제가 준비한 게, 어, 방금 말씀하신 짧지만 또 여행을 오시면서 아, 아차 하고 이런 거를 안 챙겨 왔을 때 낭패를 볼 수가 있고 때로는 여행 자체가 망칠 수 있는 아, 그런 물건들을 좀 챙겨 오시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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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까먹지 말고. 첫 번째, 어, 긴팔.
음. 여기서 우리가 이 좀 근교나 이런 데 여행 다닐 때 언제 절실히 느끼냐면 특히 보홀 갈 때 그 페리 안에서 여객선 안에서 에어컨이 와,
음. 상당히 빵빵하죠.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정말 도톰한, 아, 도톰한 그 잠바, 자켓이 꼭 필요한데, 근데 또 보홀을 가실 분이 아니라면 굳이 두꺼운 거는 아니고, 여기서 긴팔이 예상외로 이제 해가 너무너무 뜨겁습니다.
음.
그래서 가실 때 보면은 이게 그 잘 달궈진, 너무너무 마음이 안쓰러울 정도로 달궈진 분들 많이 뵀는데, 어, 해도 그렇고 피부 화상, 그리고 생각 밖으로 물에서 나왔을 때 바람이 살랑 불면 어, 추워요.
어, 피부 화상.
이거 더운 나라인데 그래도 물속은 따뜻한데, 그래서 얇은 자켓 정도 긴팔 정도 있으면 아마 요긴하게 많이 사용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손수건.
응. 손수건, 아, 그거는 필요합니다.
어, 딱딱 나오네. 그거 혹시 준비한 거 아니십니까?
손수건은, 그거는 왜냐면 저도 여기서 생활을 하면서 손수건을 항상 가지고 다녀요. 지금 뭐 벌써 가방에도 하나, 어, 호주머니도 하나. 이거는 필리핀에서 흘리는 땀은 휴지로 감당이 안 됩니다.
휴지로 했다가는 본인도 모르게 여기 여기 이렇게 휴지 조각 이렇게 묻히고 다닐 수가 있어요. 특히 남자들 수염이 있으니까 이렇게 멋지게 어, 어, 하얗게 싹 붙이고 다니시는 분들도 가끔 뵙는데, 이 손수건이 있으면 정말 다용도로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더우니까 어, 찬물, 물 손 닦을 때도 그렇고 땀 흘릴 때도 이 손수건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묵혀두셨던 얇은 어, 손수건 같은 거 있으면 그거는 항상 다니실 때 들고 다닐 수 있게 몇 개 챙겨 오시는 게 좋고, 또 잘 마르잖아.
금방, 어, 금방 말해.
얇으니까. 어, 그래서 하루 쓰고 딱 빨아서 딱 밤사이에 에어컨 바람에 딱 말린 다음에 다음날 또 쓰시고 하면 그건 정말 필요합니다. 손수건.
어,
자, 세 번째. 어, 목적지 다 다가 다 가는데 설명이 너무 길어.
어, 그쵸?
<laughs> 네. 자, 세 번째.
일단 그러면 일단은, 아, 세 번째를 못하고 일단은 저거 맡기고, 예, 가는 길에, 예, 세 번째 하고, 세 번째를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아, 바뀌고. 아, 오케이. 아. 가전제품 전파사 정말 간단하죠. <laughs> 아, 세부대디. 어, 전파사 멋있죠? <laughs>
여기가 필리핀 순돌이 아버지 집입니다.
아, 필리핀, 필리핀 순돌이?
필리핀, 어, 어.
이거 설명했어?
이또, 어, Meron ng power on, pero,
파워는 들어온다고?
Power on for no hot.
어, 어, no hot.
노한.
Tara, di mo init tol.
Naman.
I-check na ba di mo init?
Peter ang kubana.
아, 진정한 기술사는
Ano yan?
Heater problem.
이분이신가 본데?
어, 어, heater problem.
어.
No, problema na.
Like that? Like, like that is problem.
This one?
Yeah.
아, magkano to? Pila?
One, pangay, one three.
One thing fix all.
어, 어, fix neighbor material
Labor materialis. Yeah, this
One four, one four ang ano.
one hundred thirty pesos?
One thousand three hundred.
<laughs> 아, one thousand three hundred?
Hmm.
That fix all.
아.
All.
이게 새 거가 한 삼천 페소 정도 하나? 아, 원, 천삼백. 아니, one thousand hindi pwede one thousand? Eight hundred 하면 되겠네, eight hundred.
Up to labor.
어, kasama yung labor, eight hundred.
One eight.
어, 우리 보스는 얄짤이 없네. 그냥 딱 천삼백 아니면은 그냥 가져가려는데? 천이백 페소에 육 개월. <laughs> 오 개월이라는 거 육 개월. <laughs>
그 저희가 비싸게 아마 고쳤다 이렇게 해서 또 댓글이 남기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막탄 여기 안에는 그 작은 선풍기 하나를 수리하려고 해도 수리비를 구백 페소를 달라고 하는, 그러면 거기다가 그냥 한 삼백 페소 더 내고 새 걸 사는 게 나는, 여기 조금 환경상 좀 열악하기 때문에 조금 비쌉니다.
뭐, 뭐, 모르니까.
어, 뭐 저희가 바가지를 썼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새 거를 사는 것보다는 아, 아, 당분간은 이렇게 결정을 했어요.
그치. 자, 그럼 이제 그럼 어, 다시 이제 아까 어, 세 번째 할 차례죠.
자, 그러면 본론 다시 세 번째. 음.
어, 세 번째 그거 그 습윤 밴드.
습윤밴드.
어, 좋아.
아, 한국에서는 약국에 가시면 쉽게 사실 수가 있지만 여기서는 거의 못 산다고 보시면 돼요. 살 수가 없다. 사더라도 어, 그거를 사기 위해서 반나절을 허비해야 되는. 그래서 이제 작게는 어, 이제 뭐 어디에 긁힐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바닷가에 놀면 바닷가 돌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조개가 붙잖아요. 그러면은 아무 생각 없이 그걸 붙잡았다가 손, 손이라든가 이런 데가 아, 날카롭게 베는 사고가 많아요. 그래서 습윤밴드 같은 경우는 어, 아프지 않게 또 상처가 잘 아물게 꼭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음, 그치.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도 어, 넘어지고 그러면 까지니까.
음, 아이랑 올 경우 반드시. 음, 우리 건이가 완전히 그냥 <laughs> 어릴 때부터 습윤밴드랑 같이 살죠.
어, 습윤
<laughs> 어, 네 번째.
네 번째 그거 그 로션, 그러니까 모기 모기 못 오게 하는 로션.
모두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여기 자, 여기서는 anti mosquito lotion이라고 하면은 되고, 한국에서는 살상 아 뭐 벌레 물림 방지 크림 뭐 이런 거?
어, 한국에서 그냥, 그냥 모기 퇴치제. 어, 모기 퇴치 방지 크림.
어, 이름을 예. 그게 이제 여기서 흔하게 살 수 있어요. 가까운 슈퍼라든가 이런 데 가서도 흔하게 사실 수 있지만, 저희가 이걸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그 시간을 내서 삼 박 오 일 짧은 일정에 시간을 내서 또 사러 나간다는 건 반나절을 소비하는 거거든요. 모스키토 로션은 공항에 도착할 때부터 필요한, 택시를 기다릴 때 뭐 할 때, 아, 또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유달리 또 잘 물리잖아.
음.
그치?
그리고 그것도 많이 물어보셔. 혹시 리조트에 뭐 모기 없나요? <laughs> 막 이런 거 물어보셔.
어, 그래?
방에. 아, 모기 있습니다.
어. 어, 그거는 들어본 적 있어.
<laughs> 어,
여기 와서 댕기가 걸리거나 이런 것 때문에 무서워서 못 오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어, 저희, 제, 저는 한, 저도 이제 한 이십 년 됐죠.
음.
어, 댕, 모기로 인해서 댕기나 이런 거는 없는데, 그래도 만에 하나 있잖아요. 안 물리는 게 좋으니까 모스키토 로션 바르면 안 물립니다. 이렇게. 그거는 꼭 준비해 오셔서 여행하시는 동안 항상 팔다리, 목 뒤 이런 데 이렇게 잘 바르시는 게 좋아요. 그 스티커 있잖아요. 스티커 옷에다, 아이들 옷에 모기 물리지 말라고.
아니, 소용없어.
그거는 크게 소용이 없어요. 발목이라든가 뭐 이런 데 다 물리기 때문에. 그리고 반팔 반바지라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션으로 싹 바르는 게 좋습니다.
어, 근데 진짜로 꼭 기억하실 게 필리핀 모기들이요. 기가 막히게 구분합니다.
뭐.
한국에서 갓 오신 분의 피맛, 오래 산 사람의 피맛을 정확히 구분을 합니다.
아, <laughs> 엄청 마-, 엄청나게 물리시죠.
그래서 엄청 많이 물리시죠.
<laughs> 아, 아유.
바깥에 나가시면. 그래서
이제 거, 간단한 정보인데요. 의외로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부분을. 아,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이것저것 다 챙기자니 짐이 갈수록 커지고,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요거는 꼭 미리 큰 부피를 차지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챙겨 오시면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내일, 아, 구글상에, 어, 좀 이렇게 멋있게 나와서 간단하게 나들이 갈 만한 장소 방문하려고 하거든요. 어떤지 요거 다음으로 바로 이어질 것 같아요.
음, 거기
예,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 어, 그것도 하나의 또 정보일 수 있으니까, 아, 계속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는 공짜, 어른은 오십 페소. 오, 우리 농장 왔습니다. 농장. 이야, 이렇게 생겼네. 막탄에서 어, 한 오십 분 정도 어, 북쪽 방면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 이런 곳이 있습니다. 어. 건아, 저게 용과야, 용과.
어, 이거 봐봐.
여기, 이게. 아, 이게 용과야.
아, 건아, 이거 뭐처럼 생겼어?
봐봐, 이거 용과야.
근데 이거 금붕어처럼 생겼어. 이렇게 보면.
만져봐.
가짜야. 아, 이럴 수가.
<laughs>
다 속았어. 건아, it's not a real.
난 너무 이쁘게 있어, 있어가지고, 어.
진짜 여기 입구라서 이렇게 해놨구나, 여기만.
어.
어.
저게 진짜네. 저기 진짜 있네.
어, 가보자.
자기야. 이게 저게, 저게 진짜 같아. 이거, 이거. 이게 진짜네. 아, 끝에 쪽에 열리네. 이렇게.
어, 왜? 여기 중간에도 있잖아, 중간에.
A lot of ants.
아, 그래?
응.
But there's a lot of ants.
어.
어. 어, 저거 이쁘다.
Maybe it's sweet. 어, 저것도 이쁘다.
요거, 요거. 근데 자기는 용과를 먹어봤어?
용과? 우리 한 번 먹어봤잖아.
I never.
맛 없었어. 이런 데 와서 맛있게 찍으면 바로 이런 거잖아요. 아, 여기서 바로 생과일을 쉐이크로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십이 온스인가? 그래서 칠십 페소. 어, 굳이 뭐 큰 거 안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참 이렇게 남들은 보면 이렇게 찍겠죠, 이렇게. 이야, 멋있다, 시원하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들의 테이블. 우와. <laughs> 야미. 크나 맛있어요? 정말? 이게 맛있어요? 망고 쉐이크가 맛있어요? 헉, 그게 더 맛있어?
자, 제가 마지막 정리를 해드릴게요. 다나오에 있는 dragon fruit 농장은 시간을 투자해서 오기에는 조금, 아, 여러분의 시간이 아깝다. 그래서 그 쉐이크가 드시고 싶으면, 아, 과일 가게에서 파는 게 있다면 슈퍼에서 연유를 사고 설탕을 많이 넣어서 믹서기에 갈아 드시는 게 좀 더 낫다. 이런 정보고요. 오늘 땀은 실컷 흘렸어요. 여기가 특히 많이 습하네요. 음, 땀 많이 습, 어, 흘려가지고 건이도 <laughs> 짜증 짜증. 그래서 얼른 집에 가서 친구들하고 놀으라고 위안을 시켰습니다. Dragon fruit 농장 가는 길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